아, 그 말이 나온 김에 저희가 사실은 썰을 하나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꽤 오래전에 저희한테 소식이 들어왔던 건데 사실 그 백투더맥 쪽을 통해서 들어왔던 얘기였거든요. 이게 대충 그때 저희가 기억하기로는 한 9월, 작년 9월 달쯤에 들어왔던 건데 이거는 뭐 닥터몰라님이 직접 담당을 하셨으니까 닥터몰라님이 얘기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예, 맡기겠습니다.
아, 예, 뭐 이게 그냥 일화 같은 건데, 뭐 변호사분 한 분께서 뭐, 자문을 받고 싶은 게 있다고 연락을 해 오셔가지고, 당시에 이제 잠깐 얘기를 듣고 뭐 그냥 간단하게 도와드렸는데, 뭐 결론적으로는 그 변호사분께 큰 도움은 못 됐어요. 그러니까 그게 형사사건이었는데 어떤 사건이었냐면 이제 피고인이 몰카 촬영을 하다가 현행범으로 잡혔다 그랬나? 예.
네, 맞아요, 맞아요.
피고인이 몰카 촬영을 하다가 현행범으로 잡혔는데 그 사이에 그 삭제를 했는지 아니면 촬영 버튼을 못 눌러서 저장이 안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현행범으로 이제 그 찍고 있는 장면이 목격이 되고 그거에 의해서 잡혔는데 핸드폰에는 그 촬영 데이터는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게 몰카의 미수범이냐 기수범이냐를 다투는 사건이었거든요. 대법원 판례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어쨌든 우리가 그 파일 사진 저장된 하드디스크, 아니 이제 하드디스크는 아니고 낸드에 저장된 사진 파일을 못 찾았다고 하니까 뭐 이제 미수범으로 보는 게 맞는 거 아닌가, 뭐 이게 일반적인 상식에 가까운 것 같은데 대법원 판례가 이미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상황에 대한. 근데 대법원 판례는 이제 저장 장치의 범위를 보조기억 장치에만 국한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컴퓨터에서 주기억 장치, 보조기억 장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이제 주기억 장치 같은 경우에는 램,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램이 보통 그 역할을 하고, 이제 보조기억 장치 같은 경우에는 뭐 PC에서는 SSD, 하드디스크, 그리고 스마트폰에서는 보통 낸드 플래시, 뭐 SSD랑 구조가 비슷하지만 어쨌든 낸드 플래시가 이제 저장이 되는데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이제 주기억 장치에 그 사진 데이터가 들어가는 순간을 그 몰카 촬영의 기수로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그 변호사분은 이제 그런 개념을 잘 모르고 주기억 장치, 보조기억 장치 개념을 잘 모르시고 뭐 당연히 그럴 수 있죠. 그분 전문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 해석을 저랑 약간 다르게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그 변호사분은 이제 옛날에 그 우리가 피처폰 쓰던 시절에 그러니까 카메라 촬영 버튼을 누르고 저장하시겠습니까?
음.
예, 아니요에서 예나 아니요나 둘 중에 하나를 눌러서 이제 하는 뭐 그런 UI를 갖고 있는 폰이 있었잖아요.
아, 네네네.
예. 그러니까 변호사분은 옛날 피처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식으로 했으니까 이제 그 시점, 그러니까 촬영 버튼을 누르고 이제 예 아니요를 결정하는 그 시점에 이제 올라갔고, 요즘 스마트폰은 그게 아니라 버튼을 누르자마자 찍히는 거니까 버튼을 누르기 전에는 이제 저장 장치에 안 들어가는 게 아니냐라고 이제 해석을 하시고 저한테 그게 맞는지를 물어보셨거든요.
그런데 그런 피처폰조차도 지금 논리대로라면 그 램이 있을 거고 분명히.
근데 이제 예, 그리고 아이폰 같은 경우, 뭐 아이폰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스마트폰이 그 램에 들어가 있는 정보를 분석하죠. 계속 실시간으로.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아까 말한 피처폰조차도 그런 UI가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사진을 찍으려고 준비하는 순간 동안 계속 램에 그 이미지 정보가 들어가 있을 거고 그걸 실시간으로 처리하고 있을 거고 단순히 UI는 그걸 확인하는 것뿐 지금 구조적으로는 본질적으로 다른 게 없죠.
예. 예. 네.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제가 이제 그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그 기수범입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제 뭐 그 대법원 판례라는 게 영원, 예,
음. 제가 지금 판결문을 다 저희 책방에 올려놨거든요.
영원 불멸한 건 아니니까 뭐 이제 그게 부당하다고 생각하면 한번 싸워보시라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제가.
음. 근데 그래서 제가 그때도 생각했던 게 어차피 요즘 스마트폰 카메라는 당연히 카메라 앱을 여는 순간부터 기록을 하거든요. <laughs> 어디인가는 기록을 하거든요.
예.
그게 굳이 메인 디스크가 아니더라도 뭐 아까 얘기한 대로 램에 저장을 하든지 아니면 ISP 캐시에 저장을 하든지 어딘가는 계속 저장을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만약에 이거를 싸우고 싶으시면 그 기계가 사람이 촬영 명령을 내리는 순간을 그거를 촬영이라고 버튼을 누른 순간을 촬영이라고 정의를 내릴 거냐, 아니면은 이미 얘가 기록을 하고 있는 순간부터를 촬영이라고 정의를 할 거냐.
음.
그 둘 중 하나인데 일단은 판례는 후자를 택한 거고요. 왜냐하면 램 얘기까지 나온 거니까.
예, 예, 당연하게도 이제 요 촬영 같은 경우에는 그 판사들이 고스톱 쳐서 촬영한, 아니, 그 이게 판례를 만드는 게 아니니까 대법원에서 당연히 이제 엔간큼 이제 그 특이한 사유가 없으면 대법원 판례대로 이제 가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그때 얘기 들었을 때 나름 재밌는 얘기인 것 같긴 했었어요. 이게 제가 사실은 iMessage 기록을, 이제 저희 닥터몰님이랑 iMessage 기록을 되게 계속 올리고 올려서 찾았는데 이게 언제였냐면 8월, 어우, 되게 얘기를 되게 길게 해서,
네. 음.
아유, 잠깐만요. 아마 8월 말이었던 것 같아요.
찾는 동안
대충. 아, 8월 19일이었네요.
뭐 참고로 예, 그 대법원 판결은 뭐 2010도 1066677 찾아보실 분 있으면 찾아보시고.
아니, 뭐, 원하시면은, 제가 이거 에피소드 노트에다가 링크 넣어놓을 테니까 한번 읽어보실 분은 읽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버튼 안 눌러도 이미 성폭력 범죄 처벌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 위반되시는 거기 때문에 엄두도 내지 마시라. 그 말대로라면 폴란드의 광고도 해당이 된다.
아, 그렇죠. 저것도,
걔도 기수범이다.
<laughs> 기수범이죠.
<laughs>
물론 이제 우리나라의 그 법이 적용되는 곳은 아닙니다만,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그런 짓을 했다고 가정하면
음, 음.
G6, G 뭐였죠? B50? B60?
V60, 예.
B60의 그 multi-shot 기능을 쓰건 말건 현행범이다.
네.
라는 얘기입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광고 진짜 못했다.
그러니까, 이게 LG가 전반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어요. 이건 분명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그냥 못했다를 넘어서 틀린 거죠.
네.
이건 잘못된 거죠. 하면 안 되는 걸 한 거죠. 이 경우에는.
그렇죠.
음.
그래요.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아, 다음 소식.